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그 레벨에 잠이 오냐? <laughs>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집에서 잠을 자다가 현재 시각 새벽 3시 반인데 양복은 챙겨오고 이렇게 잠옷바람으로 회사 출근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아침 되면 정장으로 갈아입을 것이고, 오늘은 편안하게 자동차 한번 탐구해 보고자 합니다. 낮에는 일상생활이 바빠가지고 뭔 차를 소개할까 그럴 틈이 없었어요. 틈이 없었습니다. 근데 저녁이 되고 새벽이 되니까 아, 이런 좋은 차를 고객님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뉴 카니발 7인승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합니다. 이 차는 아주 넉넉한 실내 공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실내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카니발, 번쩍번쩍한 카본 메탈입니다. 판테라 메탈색인데 판테라 메탈색이에요. 뒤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판테라 메탈색. 2020년 1월 출고입니다. 주행거리가 14,000km로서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고객 여러분께서 혹시나 구입하시고 애로사항이 있으면 바로 신차 보증을 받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차 판매 가격은, 신차 가격은 4,100만원인데 오늘 행사 2,890만원에 판매해 드리고자 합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차는 7인승으로서 의자 활용도가 엄청 넓습니다. 앞좌석 두 분, 뒷좌석 두 분, 또 이 의자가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탈 수 있고 널찍한 트렁크 공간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안쪽에서도 작동 가능하고요. 휠 크롬 휠 정말 멋집니다. 타이어 트레드 거의 전부 다 100% 남아 있습니다. 90%가 아닌 100% 신생 타이어 그대로입니다. 브레이크 패드 또한 제가 본 결과 100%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차는 타시기만 하면 완벽하게 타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해 두었습니다. 와, 이 의자 진짜 탐나지 않습니까? 의자가 펼쳐지고요.
이야, 이 의자가 또 뒤로 쫙 눕고, 뒤로 쫙 눕고 엄청 편한 차입니다. 이 차. 저도 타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드는 차예요. 앞좌석 시트 보십시오. 이렇게 부들부들 연한 베이지 색상으로서 정말 뿌듯합니다. 코일 벨트도 장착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완전 신차급인데 4,100만원짜리가 2,890에 팔린다, 2,890만원에 판매된다는 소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4,100만원짜리 신차 가격이 2,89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런 차량 도저히 볼 수가 없는 차량이거든요. 1인 차주 완전 무사고에다가 가장 큰 포인트가 주행거리가 14,000km. 박수! 짝짝짝짝. <laughs> 14,000km인 더 뉴 카니발 한번 멋지게 한번 몰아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신차 가격 4천만원인데 2,890만원, 1인 차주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실내에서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자랑을 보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있고요. 여기 차가 오면은 후측방 추돌 방지가 있어요. 옆에 차가 오면 간접적으로 피하고, 이건 엘카스 차선 유지 보조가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220V, 뒤에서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는 220V, TCS off 등, 정속 주행 장치를 보면 차간 유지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100m, 80m, 50m, 25m 이렇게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정석적으로 달릴 수 있고, 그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완전 반자율 주행으로 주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졸음운전이나 피곤할 때, 혹시 졸음운전 하실 때나 피곤할 때 눈을 깜빡깜빡 하실 수가 있는데, 그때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이야, 이 차 가솔린 엔진이라서 배기량이 3300cc가 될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정적이고 효율적이고 멋지게 자동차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3.3인지 3.8인지는 이따가 별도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순간적으로 저도 이제 일어나 가지고 미처 공부를 못했어요. 제가 매입했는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view, auto hold, 전자 파킹, 없는 기능이 없습니다. 완벽한 차량. 가격만큼은 이 차 최고의 할인이라고 봅니다. 뒷좌석에서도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널찍한지요. 짜잔, 이렇게 펼쳐지는, 야, 4인 7인승인데 뒤는 막상 4인승 같고요. 이제 가족들, 온 가족들 모실 때 이 뒤 트렁크를 열면 저쪽에서 다 탑승이 가능합니다. 이 의자를 펼치면 7인승이 됩니다. 이제 많은 짐을 싣고 다니다가 사람을 태우실 때는 이 의자를 펼치면 이렇게 7인승으로 쏙 쏙 쏟아 나옵니다. 이야, 멋지지 않습니까? 그래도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펼쳤는데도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남고요. 뒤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7분 타시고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남고 정말 멋진 차입니다. 이렇게 접었던 의자가 다시 원상복귀 편평하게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적재한 공간이 너무 넓고 좋습니다. 이렇게 했다가도 여기는 깊숙한 짐을 실었다가도 이 의자를 또 낮추게 되면요, 보십시오. 이렇게 반드시 되죠? 이렇게 반드시 되고 또 이 의자 또한 낮추게 되면, 야, 이거 정말 가치 있는 차인데요. 이 의자도 낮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됐어요. <laughs> 정말 효율적인 차입니다. 적재함 공간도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정말 멋진 차인 듯 싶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마지막 2020년식 더 뉴 카니발 리무진 7인승 가솔린 프레지던트 배기량이 3300cc 맞네요. 3300cc고요. 3300cc 그리고 7인승 차량입니다. 뒷좌석이 엄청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 가격은 신차 가격 4,100만원인데 특별 세일가 2,890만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그 레벨에 잠이 오냐 이 말이 너무나 생각나가지고 잠자다가 어느 정도 제가 레벨이 올라올 때까지 앞으로 계속 환갑 넘어서도 저는 이 일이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언제든지 저를 찾아주세요. 진심으로 고맙습니다.